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수집닷컴이 추천하는 화폐 수집이 체크리스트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세계 지폐의 비밀 마르코 폴로는 왜 중국에서 놀랐을까요? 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13세기에 중국을 찾았던 마르코 폴로 당시 그는 중국인들이 지폐를 쓰는 모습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직까지 유럽에선 금이나 은 같은 가치 있는 귀금속만이 화폐의 역할을 했기 때문에 숫자가 적힌 종이 쪼가리가 금을 대신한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죠. 하지만 현재에는 지구상의 거의 모든 나라들이 자신들만의 지폐를 만들어 사용하고 있고 각자의 고유한 디자인과 위조 방지 기술들을 가지고 있죠. 때문에 지폐는 그 나라의 예술과 과학기술이 총 집약된 결정체라고도 말할 수 있을 텐데요. 오늘은 세계 각지의 아름답고 신기한 지폐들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유럽의 금융강국 스위스 금융업이 발달한 나라답게 위조 지폐에 아주 민감한 나라죠. 때문인지 지폐를 도입한 지 약 100여 년의 시간 동안 벌써 8번이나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그 중에선 위조 지폐가 나올 것을 대비해 미리 새로운 디자인을 만들어 놓았다가 위조가 어려워서 위조 지폐가 나오지 않자 발행이 취소된 디자인도 있죠. 현행 디자인의 가장 독특한 점이라면 인물의 초상화가 세로로 그려져 있다는 것인데요. 세계 최초로 컴퓨터 그래픽을 이용해 만든 지폐이기 때문에 선의 굵기와 명암을 매우 세밀하게 표현할 수 있었고, 이러한 디자인 자체가 위조를 어렵게 만드는 요소 중 하나죠. 화면상으로 잘 보이지는 않지만 초상화 왼쪽으로 액면가가 무려 8곳이나 적혀 있는데요. 8개의 숫자 모두가 서로 다른 위조 방지 기술로 인쇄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대중에게 알려진 위조 방지 기능이 7개나 더 있는데요. 이러한 점들 때문에 진짜 돈을 만드는 것보다 위조 지폐를 만드는데 돈이 더 많이 들어간다는 우스갯소리도 나오곤 하죠. 한 가지 놀라운 점은 이렇게 미래적인 디자인을 가진 지폐가 무려 24년 전인 1995년에 발행되었다는 점인데요. 현재는 또다시 9번째 새로운 디자인으로 화폐 교체가 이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호주는 지폐의 역사에 큰 획을 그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 바로 세계 최초로 플라스틱을 이용해 지폐를 만든 나라이기 때문이죠. 그것도 무려 1988년부터 말이죠. 폴리머 지폐라고도 불리는 이것은 그전까지 쉽게 더러워지고 잘 찢어지면서 세균 번식도 심했던 종이 지폐의 단점을 한 번에 보완했을 뿐 아니라 심지어는 물에 씻을 수도 있는 혁신적인 물건이었죠. 플라스틱 지폐만이 가능한 독특한 위조 방지 기술 덕분에 위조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세계 여러 나라에서 플라스틱 지폐를 도입하고 있는 중인데요.
특허를 호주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출효자 상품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도 5만원권 도입 당시 이 플라스틱 지폐를 염두에 두었지만 현금 인출기의 부품 교체 비용이 만만치 않다는 이유로 불발에 그쳤습니다. 1999년 8월 11일 이날은 인류의 새로운 밀레니엄을 기념하는 듯한 개기일식이 루마니아 하늘에서 펼쳐졌습니다. 루마니아는 이를 기념하기 위해서 2000레이짜리 지폐를 발행했죠. 앞면엔 루마니아 지도와 함께 개기일식이 이루어졌던 장소를 표기해 놓았고 뒷면엔 당시의 태양계 상황을 새겨 넣었습니다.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이 지폐에는 매우 특별한 위조 방지 기능이 숨어 있는데요. 실제로 보면 투명한 창에 불과한 이곳에 특수 레이저를 쏘면 개기일식이 일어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태양계가 그려진 지폐라. 우리도 이런 거 하나쯤 만들면 안 될까요? 아일랜드 섬 북동쪽에 있는 인구 170만 명의 아주 작은 나라 북아일랜드의 화폐 제도는 매우 독특하기로 유명한데요. 영국의 파운드가 통용되지만 북아일랜드만의 화폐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은 국가의 중앙은행에서 돈을 발행하기 마련이지만 북아일랜드에선 돈을 찍어내는 은행이 무려 4곳. 이 중에서 노던 뱅크가 밀레니엄을 기념해 발행한 이 5파운드짜리 지폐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지폐로 꼽혔을 정도로 디자인적 가치를 인정받고 있죠. 그런데 한 가지 특이한 것은 자기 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 인물이나 물건을 지폐에 그려넣는 것이 일반적인 것에 반해 여기엔 미국 나사의 우주왕복선이 그려져 있다는 점입니다. 미래를 향한 기술 발전의 상징으로 디자인했다고는 하는데 영어를 쓰는 나라들 간의 동질감이 이런 것인가 싶기도 하네요. 13억 명의 인구가 사는 인도 사람이 많은 만큼 쓰는 말도 다양해서 현재 약 800개의 언어가 인도에서 쓰이고 있고 각 주마다 공식적으로 쓰이는 공용어만 해도 무려 22개나 됩니다. 때문에 지폐에 써있는 금액을 인도 사람 전부가 알 수 있게 헌법상으로 인정된 공용어 15개가 모조리 적혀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앞면엔 금액에 상관없이 모두 간디의 초상화가 들어가 있는데요. 인도인의 간디 사랑을 잘 엿볼 수 있는 대목이죠. 캐나다엔 약 80여 년간 장수 지폐 모델을 하고 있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인데요. 1935년 캐나다가 처음 지폐를 발행했을 때 10가지 종류 중 8가지 지폐의 모조리 영국 왕실의 인물을 때려박는 로열티를 보여준 덕분에 당시에는 꼬마 공주였던 엘리자베스 여왕도 20달러짜리의 초상화가 그려질 수 있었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7번의 새로운 지폐가 나올 때마다 한 번을 제외하곤 매번 20달러의 초상화가 실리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때문에 역대 20달러를 모두 모아보면 엘리자베스 여왕이 어릴 때부터 현재까지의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오늘은 세계 여러 나라의 신기한 지폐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사용제동전이 사라진다. 화폐 수집 가치 상승 희귀동전 만배에서 10만 배 가치란 영상과 수집 한 동전을 판매하는 사이트는 마지막 화면에 올려놓았으니 참조하시고 유튜버 상단에 채널 보기를 클릭하시면 재생 목록이 나옵니다. 거기서 동전에 관련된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동전 수집과 지폐 수집 등에 관련된 다양한 동전 채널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